뭘로 보답해야 하죠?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샷! 파이어! Aerial drive! 토르 베지도! 반드시 잡는다! 샷! 파이어!
밟아 캔슬.
비행.
비행.
충분합니다. Aerial drive!
아이고, 좀 나가게. 바야바 있어.
핵.
이거.
아요.
반드시 잡는다!
아, 못 땡겼다.
옆에 왼쪽에.
네?
오른쪽, 오른쪽. <clears throat>
링 물었어? 얘 이거 돌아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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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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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못 탔다. 좀만 더 일찍 샀.
어.
에헤. 나이스, 치마.
Aerial drive!
바로 가요.
나이스. 그런 거 없다. 다 맞아 깨고 오세요.
오케이. 오오오오오. 나이스.
적군을
아주 좋아요. 해두고 있다.
충분합니다.
오나오나 웨슬리지.
반항을 못하네 애들이.
아!
바야바 빠지고.
지뢰가 두 개였네.
옆에 휴톤. 비행, 비행, 비행.
루시 개피. 아, 아깝다, 저거.
아, 미친 지뢰가 또 있네. 지뢰 대체 언제.
루시 물었어.
Aerial 드라이브.
실비 물었어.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나이스.
충분합니다.
아야. 애들 나가겠다, 이러다.
나 메바타. <laughs> 적당히 잘했어야지. 누가 그렇게 잘하래?
애들 진짜 잘 물려준다.
그니까 적당히 잘했어야지.
반드시 잡는다.
누가 그렇게 잘하래? 어? 짜증나게 진짜. <laughs> 나 너무 막 오면 안 돼?
아, 알았어. <laughs>
Good.
반드시 잡는다.
루시 회픽이 빠지고.
아, 웨슬리.
천천히 물었어. 웨슬 물었어.
웨슬리 이 녀석. 계속 깝치다니.
<clears throat> 루시 왼쪽. 실비 왼쪽.
가면 안 되겠다.
아, 맞아.
누가 우리 에바 괴롭혀. 누구야?
<laughs> 막발, 막발.
아, 미안, 미안. 막발 나도 안 돼. <laughs> 저기 난간 위에, 여기 난간에 틀비?
아,
난 보여줄게.
오른쪽 루시.
<laughs> 아! 진짜 개빡치게 일로 와. 인생! 어?
고마워요, 정말로.
루시 오른쪽.
네. 아, 맛있겠다.
대단하네.
뭘로 보답해야 하죠?
아, 부스러기 먹어도 배가 아프다, 진짜.
이것도 운명이겠.
아, 그럼요.
충분합니다.
이거 되네.
반드시 잡는다.
아, 만개 켰.
웨슬리.
아이고.
아, 내가 짧다.
아, 클리브 다리고.
아, 그게 한 3cm만 좀 컸으면 좋았는데.
하. <laughs>
너 진짜.
루시 물었어.
나이스.
비행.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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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반드시 잡는다.
여기다.
비행 안 찍나? 아, <laughs>
<laughs>
레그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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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봐줘, 봐줘, 봐줘.
안 돼.
이제 안 무섭지 않다. 아! 무섭다. <laughs> 너, 아, 내가 그게 없네.
나이스.
나와.
아, 이거 죽을 줄 알았는데, 아,
다시 들어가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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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빼낼 걸, 그냥. 저거 죽을까봐 그냥 아예 안 썼는데.
아, 살려줘, 살려줘, 루시아. 고맙다.
반드시 잡는다.
어? 안 돼!
백펀치.
필손. 반송하네.
우리는 대성이시.
이놈.
하하하하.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제, 여기 애들, 루시랑 애들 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아, 소자가 일로 오네.
아오.
애들 막을 생각이 없나 보다.
반드시 잡는다.
얘 뭐야, 이거.
충분합니다.
나이스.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물어라, 물어라.
쭈씨! 벽에다 밀게요.
반드시 잡는다.
오호, 화장실 개꿀. <laughs>
에어리어 드라이브.
아.
<laughs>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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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거 누가 한 명 가져올 사람 있어?
제가요.
내가 살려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야, 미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보라색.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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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좋았어.
많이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아! 진짜. 고맙다. 살려줘, 살려줘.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반드시 잡는다.
<laughs>
아, 지뢰 진짜.
지뢰가 열받게 하니? 나도.
에어리어 부탁드립니다.
이게 말이 되나?
반드시 잡는다.
변신?
오, 나이스! 진짜. 뒤에 돈. 아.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아.
아, 캐논 뭐야.
충분합니다.
아. 진짜 웨슬리 잘하네.
들어가요?
아야, 더 나오면 그냥 궁으로 물어보려다가 그냥 빼버려.
아니, 아니, 아니요. 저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뭘로 보답해야 하죠?
Thanks 눌렀어, thanks. 오우. 아, 맛있겠다. 이걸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저걸 먼저 먹었어야 돼.
충분합니다.
싸웠어, 쟤네?
Aerial drive!
그런가 봐.
왜 싸워? 싸우지 마, 얘들아. 싸웠어. 아, 우리가 너무 잘해서 싸우는 거구나.
반드시 잡는다.
좋아. 계속 그대로 해.
누구 물었어?
핵.
핵.
킥.
기상 빼고.
쓰리 비행?
아, 도망가는 비행이다.
아!
아, 미안해. 나 죽는다.
반드시 잡는다.
팔 짧아.
휴톤 나오고 루시 나오고. 루시 궁 풀 거야?
뺄게요.
나올 수 있어. 조금만 빠져 싸워야 되는데. 딜러들은 좀 나오고. 아, 그냥 튀고 가자, 튀고 가, 튀고 가자.
어, 빠져주자, 빠져주자.
많이 배웠습니다.
어.
<laughs> 오, 컨트롤. 아! 아!
에바, 일로 와서 이거 먹을래?
많이 배웠습니다.
지금 간다. <laughs>
반드시 잡는다.
Present! 역시, 역시, <laughs> 뭘 아는구만.
반잡도 또 킬까봐. 아, 킬라다 말았다.
<laughs> 애들 근데 저항 왜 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서 그냥 타워만 좀 깨버리자. 호자 가운데 냅두고
반드시 잡는다.
앞에 뚫어줄게. 루시 물었다.
오, 분신의 이런 용도가?
반드시 잡는다.
비행?
그러니까 좀만 더 갔으면 잡는데.
잡아라.
<laughs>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다.
충분합니다.
아, 내가 너무 느렸다.
얘 이제 스킬이 없을 텐데? <laughs>
뭐라는 거야?
뭔가.
Good, good, good.